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신제품의 리뷰를 해보는 날인데요. 예, 그래서 준비한 게 HGUC Full Armor 유니콘 건담 Destroy Mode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유저가 기대하던 프라모델인데요. 과연 Plamodel 출시한 건 어떨까요? 잠깐 소개를 하고 넘어가면은 이제 발매는 2014년 4월 19일에 했고요. 가격은 3,200엔, 국내에선 약 32,000원부터 한 4만원 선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UC에 등장하는 유니콘 건담의 최종 결전 사양이고요. 5월에 공개 예정인 건담 UC 7화에 발맞춰 발매된 것이 뭐 시기가 적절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10점 주겠습니다. 저한테서 웬일로 유니콘 건담이 만점이네 싶으신 분들, 여기에는 부속품이 화려하다 못해 아주 그냥 하늘에 찌른다는 거, 이 점을 고려하시고요. 자, 그러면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기대한 대로 엄청난 볼륨으로 발매를 해줬습니다. 뭐 그린 프레임 거의 완벽하고요. 백팩에, 이거 한번 볼까요? 네, 백팩에 full armor parts들도 거의 완벽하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단지 유니콘 모드에서 유니콘 모드였던 거에서 shield만 이제 Destroy mode로 변경이 됐고 약간의 프레임 색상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거의 다 똑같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이쯤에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오른쪽은 한정판, 엑스포 한정판인 유니콘 건담 Destroy Mode 그린 프레임이고요. 왼쪽이 이번에 출시한 Full Armor 유니콘 건담인데 프레임 색상까지 한정판이랑 똑같습니다. 솔직히 다른 점을 못 찾겠어요. 여기랑 여기랑. 대신에 한정판은 역시 한정판만의 아이덴티티가 있죠. 이게 한정판이 메리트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예, 얘는 외장이 gloss injection입니다. 반짝반짝하죠?
요것이 다예요. <laughs> 예, 이게 다고요. 예, 다른 게 솔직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사면은 솔직히 한정판을 사는 것과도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나도 유광이고 싶다. 유광 마감하면 끝이에요. 예, 뭐 비싼 돈 주고 뭐 유니콘 그린 프레임 구하나? 예, 예사면 끝인데. 예, 그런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린 프레임을 봤으니 같은 Full Armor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유니콘 모드입니다. 유니콘 모드. 뭐랄까, 역시 shield가 변경된 거랑 뭐 Gatling의 컬러링이 좀 더 진해졌다 할까요? 여기서 예, 지금 너무 커가지고 후두둑 떨어질까봐 조금 무섭긴 한데 보면은 검은 계통이긴 하지만 약간의 남색깔 컬러 같은 느낌이 있는데 Destroy Mode 같은 경우는 거의 완벽하게 검은색으로 사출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거기서 거기에요. 거기서 거기에요. 달라진 거 거의 없어요. 뭐 백팩에 이제 propellant 부스터, 대형 부스터에 지지대를 세워서 쓰러지지 않게 하는 점도 똑같고요. 단지 키 차이, 뭐 그냥 Destroy Mode, 유니콘 모드의 차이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니콘 모드 퇴장을 하고, 자, 좀 더 보면은 유니콘 모드의 shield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웬 유니콘 모드 shield냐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기체에는, 이 프라모델에는 shield가 4개입니다. 양손에 하나씩, 백팩에 하나, 그리고 남는 Destroy 모드용 shield 하나. 왜 이게 들어가 있느냐? 예, 그냥 유니콘 모드는 이제 등에 수납할 때 쓰는 그냥 수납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얘는 전개형, 이제 나중에 이따가 보여드릴 특징 gimmick 때 보여드릴 그걸 위해서죠. 예. 이거 전시를 위해서 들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shield가 하나 더 들어있다 라는 그런 장점이 또 보여집니다. 네, 이제 외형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무장 설명, <laughs> 가장 걱정되는 무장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장으로는 이제 Full Armor 유니콘께 많습니다. 예. 바주카, grenade launcher, hand grenade, 대함미사일, beam Gatling shield, beam magnum, beam saber 총 8가지의 무장이 부속되었습니다. 뭐 일체형인 여기서 두 개가 붙어있는 일체형의 무장도 있고요. 분리되는 무장도 있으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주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팩에 고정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그냥 떼어내면 돼요. 뒤쪽으로 빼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빼면은 이런 형태의 뭔가 주렁주렁 달린 바주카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쪽에 있는 게 hand grenade예요. Hand grenade. 이거는 다리에도 붙어 있어요.
다리에도 이렇게 붙어있다는 거, hand grenade. 그리고 이쪽이 대함 미사일. 쉽게 보면은 그 스타크 제간의 어깨에 달려있는 미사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바주카 밑에 달려있는 게 grenade launcher인데 이거는 NG에는 이게 분해가 되는데 HG는 일체형입니다. 그래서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주카 같은 경우는 뭐 손에 쥘 수도 있지만 신축도 가능해요. 연장 파츠가 하나 여기 중간에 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없이도 끼울 수 있어서 짧아졌다가 길어졌다가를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Destroy mode만의 뽀대를 좀 주기 위해서 일단은 뭐 연장을 시켜놨지만 연장시켜 놓는다고 해서 좋은 건 없어요. 오히려 잘 넘어지기만 할 뿐이에요. 자, 다음 볼게. 한 번에 몇 개 봤죠? 하나, 둘, 셋, 네 개 봤죠? 예, 다음 볼게. 빔 매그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쉴드를 떼어내도록 하고요. 빔 매그넘 먼저 얍 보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내가 예, 좋네요. 뭐 빔 매그넘 탁 튀어나오고 좋구만. 예, 빔 매그넘 딱히 달라진 게 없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뭐 당연히 달라진 건 없겠죠. 빔 매그넘 HGUC 빔 매그넘은 어디 갑니까? 대신에 이 손에 있는 돌기가 달라졌어요. 원래는 일자형으로 좀 길었습니다. 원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Unicorn 모드에 있는 빔 매그넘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Unicorn 모드, 이쪽이 Unicorn 모드, 그리고 이쪽이 이제 Destroy 모드, Unicorn Destroy. 보면은 손잡이에 돌기가 없죠? Unicorn 모드는. 얘는 돌기가 있는데 그 반대로 가면은 Unicorn 모드는 돌기가 일자 형태로 굉장히 큰 게 있고요. Destroy 모드는 작은 게 그대로 또 하나 있습니다. 양쪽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 Unicorn 모드에서는 오른손으로밖에 들 수가 없었어요. 돌기가 오른쪽에만 있기 때문에 왼손으로 들 수 없었는데 이제 얘는 돌기가 작은 게 양쪽에 다 있기 때문에 양손 다 들려줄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다음 이제 빔 게틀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빔 게틀링 팔, 양팔과 등 백팩에 하나를 총 3개를 달고 있는데요. 분리가 안 됩니다. 예, 기대하셨던 분들을 혹시나 기대하셨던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지만 분리는 안 되고요. 나중에 시스템 웨폰이란 걸 구입하시면 거기에 빔 게틀링 분리되어 있는 빔 게틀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로 한번 그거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쉴드의 이 돌기 부분, 위쪽 돌기 부분을 여기다 끼워주면 이제 장비를 할 수 있도록 되는데요. 내 각도를 못 잡았구나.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이따가 보여드릴 특징 기믹도 볼 수 있습니다. 쉴드 같은 경우는 한쪽만 Destroy 모드에서 한쪽에 요 사이코 프레임이 가동을 하는데요. 이렇게 한쪽만, 여기는 고정이고요. 여기만 가동을 합니다. 이것도 이따가 특징 gimmick 때 다 보여드릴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으로 이제 빔사벨. <laughs> 빔사벨 팔뚝, 그리고 백팩에 2개, 백팩에 2개, 팔뚝에 2개 해서 총 4개가 들어있고요. 당연히 여기도 빔 parts가 부속이 됐습니다. 예, 여기 총 2개의 빔 parts가 부속이 됐고요. 최근에 HG에서 나오는 그 약간 길쭉한 얄쌍한 빔사벨이 아니라 분홍색의 연한 분홍색 clear로 된 짤막한 빔사벨이 부속이 돼서 여기서 빔 톤파 형태로도 해줄 수 있다는 거. 원래 유니콘 모드에선 이 빔 톤파가 안 돼요. 이 형태가 안 돼요. 근데 Destroy 모드에서는 이제 구조가 변하면서 팔의 구조가 약간 변하면서 이 Destroy 모드나 예, 이렇게 빔 톤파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이 뭐가 남았나요? 남은 게 있나요? Shield 총 8개였죠? Shield, Gatling, 라이플 3개, 여기 4개, 뭐 400까지 다 했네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무장까지 너무 너무 초라해진다 갑자기 무장이 없어지니까. 예. <laughs> 이제 무장까지 봤으니 이제 가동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홀릭, 건담 홀릭.
자, 가동률을 보기 전에 제가 리뷰의 편의를 위해서 일단 백팩은 제거를 했습니다. 예. 또 거추장스럽고 막 걸리적거리니까 잠깐 제거를 했고요. 역시 가동률을 볼 때는 딴 거 필요 없죠. 여지없이 그냥 굽혀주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 그냥 거침없이 굽혀주고 벌려줍니다. 아, 역시 유니콘 모드에서 특히 프라모델에서는 가동을 그렇게 크게 바라면 안 되는 게 무릎도 역시 구조물 때문에 많이 걸리고요. 팔꿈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랄까 접히다 마는 느낌? 이게 강한데, 대신에 유니콘 모드, 이 HGUC 유니콘에서 유일하게 멋있다라고, 멋있는 가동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어깨인데요. 어깨 부분이 상당히 많은 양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이 되기 때문에 이 어깨 가지고 약간 있어 보이는, 등발이 있어 보이는 그런 액션 포즈들 몇 가지를 더 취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위아래 가동이 있긴 한데요. 이렇게 <laughs> 위아래 가동이 있긴 한데 좌우가 굉장히 지금 백팩이 없어서 그렇지 이게 원래 엄청 안 돌아가요, 이거. 예, 그래가지고 허리 같은 경우는 헐거워지면은 금방 또 뒤로 처지기 때문에 헐거워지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한번 포즈 잡아놓으면은 거의 반년은 그대로 두는 게 좋아요. <laughs> 반년 뒤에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이제 가동을 봤으니 특징 gimmick을 봐야겠죠. 자, 특징 gimmick을 보기 전에 제가 미리 중요한 parts들은 제거를 해놨습니다. 이제 백팩에 있던 이제 shield, 그리고 팔뚝 양팔에 있던 쉴드, 예, Gatling과 함께, 빔 Gatling과 함께 제거를 해놨고요. 자, 보도록 하죠. 일단 약간 뒤로 물러나 있고, 요거에는 Unicorn 모드, Destroy 모드에는 쉴드를 비트처럼 사용하는 그 기믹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이번 설정이 완전히 추가가 돼가지고 뭐랄까 따로 이제 판넬처럼 쉴드를 사용하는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거 재현을 위해 여기에 세 개의 전용 스탠드가 부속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위에는 이렇게 생긴 전용 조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위에다가 이제 요 빔 Gatling의 연결 부위 꼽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런 형식으로 쉴드가 날아가는 형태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아까 들어있던 Destroy 모드 쉴드가 하나 더 들어있었죠. 그래서 Unicorn 모드 걸 제거를 하고 이렇게 Destroy 모드 거를 꼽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3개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아이고, <laughs> 이 상태에서 Unicorn을 스탠드에 올린다면은 훨씬 멋있는 연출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nicorn을 올려주고요. 아이고, 무겁다. 역시 역시 프라모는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HG가 되든 MG가 되든 뭐가 되든 다 무거운 것 같아요. 자, 살짝 각도를 잘 잡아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지금 뒤에 받침대 안 뺀 상태라서 되게 되게 애매하긴 한데, 이 상태에서 조금만 높여보도록 하죠. 높이를 높여서 쉴드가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비트 사용하듯이 쉴드를 날리는 형태의 Unicorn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좀 화려하다고 충분히 충분히 화려하다고 할 수 있죠. 아무래도 Full Armor Unicorn 자체가 볼륨이 굉장히 큰데 여기다가 비트를 전개하는 전용 스탠드까지 있으니까 굉장히 엄청난 그 구성품이 좀 출중하다? 예, 알차다? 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아이고, 일단 Unicorn 좀만 더 뒤로 가고, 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shield가 있잖아요. 이 shield 전용 조인트를 빼서 다시 그냥 조인트만 여기다 꼽아놓습니다. 그럼 이거를 세 개를 준비를 해주면은 또 하나 전용 스탠드에 꼽는 구조물이 하나 있는데 여기다가 shield를 전시를 해주세요. 자, 모양 그 방향이 있기 때문에 방향에 주의하면서 끼워줍니다. 나머지 세 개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죠. 나머지 세 개도 자, 여기서 끼울 때 주의할 거, 한쪽에 이제 사이코 프레임을 접어준다는 거, 얘도 마찬가지로 한쪽에 사이코 프레임을 접어준다는 거. 그래서 여기 꼽고 나머지 하나도 가져와서 사이코 프레임을 접고 여기다가 꼽아주면, 이렇게 꼽아주면 회오리 형태의 shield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날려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빔 Gatling을 쏘는 거죠. 제가 이 연출을 어디서 봤는가 했더니 그 진건담 무쌍 보시면은 DLC로 다운로드 컨텐츠로 해서 Full Armor 유니콘을 판매를 하는데 걔 공격이 그랬어요. 이렇게 비트를 날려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빔 Gatling 막 쏘더라고요. 아우, 그 연출이 여기서 요 HG에서 그 연출을 재현 가능한 거를 볼 수 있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위에도 꼽을 수 있고 앞으로도 꼽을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스탠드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은 또 다른 연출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더 이렇게 좀 역동적으로 이렇게. 오케이, 멋있지 않나요? 아, 요런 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shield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더라고요. 아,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렇게 또 <laughs> 엉겹결의 액션 포즈와 함께 특징 gimmick을 한번 봤습니다. 이제 진짜로 액션 포즈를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액션 포즈는 뭘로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특징 gimmick까지 이용을 한 이제 빔 Gatling 난사 연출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하나 백팩에 있던 거를 빼서 하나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스탠드에 거침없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에 올리고 공 잘 맞춰서 올려주고요. 이제 백팩에 있던 지지대를 제거를 해줄 겁니다. 지지대 제거. 제거되는 순간 이제 금방 막 꼬꾸라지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벌써 꼬꾸라지고 있는데, 오케이, 일단 포즈를 잡고, 일단 높이는 맞췄으니까 포즈를 잡고 다시 올리도록 하죠. 포즈는 Gatling을 앞으로 쏘는 형태로 이렇게. 오케이.
됐고, 아유, 막 스커트가 막 떨어져 뒤에서 막. 이게 백팩이 무거우니까 막 뒤에 구조물들이 막 눌려요. 그래가지고 다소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꼽았고 조금 옆으로 꺾어줄게요. 안 꺾여! 꺾여! 됐다. 꺾였고 됐습니다. 여기다가 게틀링 하나 같이 놓으면은 좀 더 위에서 보도록 하죠. 위에서 앵글을 이쪽에서 잡아야 완벽하니까요. 오케이. 자, 좀 더 각도를 맞춰주고 뒤로 조금만 더 이렇게 됐습니다. 아이고, 역시 부피가 커지니까 손대기가 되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부피가 커지니까 그냥 세워두고 싶어요. 그냥 그 정도로 부피가 큰 건프라는 만지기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액션 포즈까지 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주에 발매한 HGUC Full Armor 유니콘 건담 디스트로이 모드를 리뷰해봤는데요. 이제 거대한 볼륨감, 화려한 특징 기믹, 그리고 MG에도 꿀리지 않는 카리스마, 많은 걸 겸비한 프라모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전에 발매했던 유니콘 모드에서 느낄 수 없었던 제대로 된 포스라든가 그런 좀 카리스마를 느낄 수 있으니까 저는 유니콘 모드보다는 역시 디스트로이 모드를 매우 강추하는 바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건담홀릭의 재룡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프라모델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